안녕하세요 여러분, 게임두의 쎄오입니다. 인사가 너무 많이 늦었습니다. 최대한 빨리 찍어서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본업과 유튜브 컨텐츠 제작하느라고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. 10,000명대마다 이벤트를 하고, 그리고 소정의 굿즈들, 뭐 티셔츠라든지 에코백, 그리고 보틀 뭐 이런 제품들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6만 명 이벤트를 저희가 못했기 때문에 7만 명 이벤트와 같이 준비를 해서 굿즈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상품을 준비를 했는데요. 첫 번째 상품은 바로 우산, 네, 게임두 로고가 들어가 있는 우산입니다. 공교롭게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는데 이럴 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무릎 담요입니다. 무릎 담요에 게임두 로고를 넣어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. 이제 곧 있으면 겨울이잖아요. 그럼 이제 슬슬 무릎도 시리고 이 무릎 담요를 사용을 하시면 조금이라도 생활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수량은 우산이 34개, 그리고 무릎 담요가 33개, 그래서 총 합쳐서 77개 준비했고요. 그 밖에 라이브 방송에서 몇 번 언급을 해드렸지만 좀 저렴하게 구한 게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같이 추첨해서 이벤트 그 굿즈와 함께 같이 보내드릴게요. 어떤 거냐면 탱크비트라는 게임인데 덤핑된 게임이에요. 안타깝게도 덤핑된 게임인데 너무 저렴해서 제가 몇 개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3개 그냥 이거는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게요. DS가 없으시더라도 기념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네, 피크로스 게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DS 게임입니다. 이것도 DS 게임이고 저렴하게 구매한 터치 맨투맨 기초 영어. <laughs> 네, 영어 공부하시라고. 네, 그런 건 아니고 저렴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룬 팩토리입니다. 목장 이야기 시리즈의 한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드리면 혹시라도 DS가 있으신 분들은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<laughs> 제가 그 라이브 방송에서 언급해드렸던 바로 데드라이징 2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3 버전이고요. 제가 그때 여러 개를 구매를 했잖아요. 그래서 총 15개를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15개를 하나씩 해가지고 이벤트 때 같이 추첨을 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굿즈 추첨을 하고 그 추첨 되신 분들 중에 한해서 제가 이거를 같이 끼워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굿즈 추첨할 때 이 이벤트 상품도 같이 추첨이 될 거예요. 이벤트에 응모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, 굉장히 간단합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 밑에 댓글창에 1번 유튜브 아이디 적어주시고요. 2번 이벤트 참가 여부, 참가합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, 3번 착불 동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독자 이벤트이니만큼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게임들은 앞으로도 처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더 열심히 여러분들께 더 좋은 컨텐츠, 그리고 더 재밌는 컨텐츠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구독자 7만 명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 채널로 와 게임 같은 한 편의 영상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. 세훈님께 실망하지 마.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채널이면 돼. 구독은 지금이야.
지구를 지켜라 라이트 온 슈.
쌤모르 파티,
점프! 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고. 아유, 안녕하세요.
인기 많으신데.
인기 없어요.
아, 왜 그래? 인기 많으신 거 아는데.
구독자 10만도 안 되는데 뭐 인기야. 10만은 돼야지. 인기 유튜버라면. 안 그렇습니까?
아, 그래.
<laughs> 뭘 그래? <laughs>
쌤모르 파티.